조선일보 얘기를 조금만 더 하죠.
네.
요거 시사인 기사가 좀 오늘 눈길을 좀 끌었는데, 명태균 측 그 변호인 있죠.
네.
남상권 변호사가 시사인과 인터뷰를 했는데, 조선일보 그 USB를 가지고 이 김건희하고 거래를 했을 수 있다라는 의혹을 제기를 했습니다.
남상권 변호사. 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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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이제 뭐 그랬을 것 같다라는 추정들은 있었는데, 명태균 변호사의 말이니까 좀 더 귀가 솔깃해집니다.
네. 네. 그래서 뭐 보도 내용들 중에서 이제 일문일답 가운데서 먼저 첫 번째 질문인, 예, 조선일보는 지난해 10월 명태균 씨의 USB를 입수하고도 보도하지 않았다.
네.
명씨 동의 없이 보도하면 통신비밀보호법에 저촉됐을 거라고 했다. 라고 했는데 물어보니까 예, 공개하면 공익이 큰데 무슨 헛소리냐. 보도하지 말라고 한 건 맞다. 보도하지 말라고 한 건 맞다는 거예요.
네.
맞지만 명태균은 용산에 전달하기 위한 메신저로 그 기자를 이용하려 했다. 예, 메신저로 이용하려고 했다라고 했던 거죠. 내란이 터지고 나서 조선일보 A, 김민서 기자죠. A 기자가 나한테 전화가 왔다.
네.
명태균으로부터 뭘 하나 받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고 의사를 물어보더라. 조선일보가 USB를 갖고 있다는 내용이 그쪽 귀에 들어간 과정에 대해서는 내가 잘 알긴 하는데 조선일보 쪽 대응을 조금만 더 지켜보고 대응하려고 한다.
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확인되는 건 일단 조선일보가 명태균 USB를 입수한 시기가 지난해 10월이라고 했어요. 저는 지난해 11월 그 명태균 수사 보고서가 그 용산에까지 보고된 한 뒤에 또는 명태균이 11월 15일 구속되기 직전에 USB를 조선일보 기자한테 전달한 게 아닌가 봤는데 10월 달.
네.
네, 그러니까 명태균 수사가 이제 그 구속까지 치닫기 전에, 예, 하여튼 종반전이 아니고 한 중반전쯤에 전달이 됐다라고 하는 게 이제 확인이 된 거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명태균이 보도하지 말라고 얘기한 것은 맞네요, 보니까.
네.
그리고 대신 명태균의 의도는 조선일보 기자를 메신저로 용산을 압박하기 위한 메신저로 활용하려고 했었다라고 하는 사실도 확인이 된 겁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런 걸 공익적 차원을 본다면 보도하는 게 당연한데, 명태균의 주문에 따라서 조선일보가 멈칫한 거는 뭐 맞긴 맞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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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은 보도하지 말라고 해도 이쯤 되면 보도하죠, 보통은.
그런데, 네. 보통은 하죠. 네.
명태균 씨도 그걸 그런 걸 이제 상정하고 준 거죠, 사실은.
네.
예.
자, 그리고 여기 그 조선일보 A 기자라고 시사인에서는 이제 비실명 처리를 했는데, 뉴탐사 시청자들한테는 이게 A 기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러네요. 김민서 기자죠. 네.
네.
자, 그리고 자, 요 다음에는 이게 좀 충격적이더라고요.
네.
네.
자, 김건희 여사는 왜 지난해 12월 말경 조선일보 폐간에 목숨 걸었어라고 말했을까? 결국 이 통화도 시기가 궁금했는데 결국 그 계엄에 실패하고 난 뒤네요, 통화에.
네.
이때 김건희가 조선일보를 죽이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네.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처음으로 설명을 합니다.
네.
근데 여기서 보면, 자, 그 녹취를 들어보면 지네 말 듣게끔 하고라고 하는 대목이 있어요.
아.
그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네 말 듣게끔 하고, 요거 김건희 씨 얘기죠.
그렇죠.
네.
그 말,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지네는 바로 조선일보가 되겠죠?
조선일보 말을 듣게끔 하려고 했었다 라고 하는 거죠.
예. 야.
그러니까 조선일보의 주문은 한동훈의 그 주문과 동일하죠, 항상. 김건희를 이선으로 빨리 후퇴시키라. 예. 그리고 한동훈을 다음 정권의 황태자로 책봉하라. 그거죠. 그래서 녹취를 들어보면 지네 말 듣게끔 하고라는 대목이 있다. 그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 조선일보가 USB를 확보한 것을 가지고 뭔가 하려고 했을 수도 있고 윤석열, 김건희 측과 딜, 거래를 하려고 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내란이 터져버린 거 아니겠냐.
야.
언론의 진짜 역할과는 다르게 스스로를 권력으로 생각하고 움직이는 곳이 조선일보다. 내란이 성공했다면 조선일보가 살아남을 수 있었을지 모르겠다. 물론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뭔가 딜을 하려고 시도했던 그 무기가 녹취였을 거잖아요. USB 안에 녹취나 뭐.
이미 공개가 돼 있던 김영선의 이제 그 공천 개입에 윤석열, 김건희 두 부부가 개입한 이 육성이 담겨 있는 그 USB, 결국 그걸 가지고 조선일보가 윤석열, 김건희 씨하고 딜, 또 좋게 얘기하면 딜이지만 나쁘게 얘기하면 좀 압박 또는 협박을 한 것이 결과적으로 그 계엄을 가져오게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예. 네. 네.
예.
놀라운 얘기인데. 그러면 여기 말 나온 김에 김건희 씨가 그 조선일보 폐간에 목숨 걸었다라는 그 녹취 있죠?
네.
그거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녹취 가운데서 지금 남 변호사가 얘기했던 지네 말 듣게끔이라고 하는 그 부분을 유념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유념해서 들어주십시오.
네.
말로 조중동이야말로 우리나라를 망치는 애들이에요. 지네 말 듣게끔 하고 뒤로 다 기업들하고 거래하고 얼마나 못된 놈들인 줄 알아? 중앙일보는 이제 삼성하고는 거래 안 하지. 삼성이 중앙일보를 싫어하니까. 그거 하나뿐이지. 하지만 난 조선일보 폐간에 난 목숨 걸었어.
네, 아, 지금 잘 들리네요. 지네 말 듣게끔 하려고. 예.
그렇죠.
야, 참.
<laughs> 네.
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사인 보도에 보면 확실히 조선일보가 이 USB를 가지고 보도 목적이 아니고 결국 용산을 압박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고 결국 그것이 계엄의 트리거가 됐다라고 하는 이제 그 우리 뉴탐사를 비롯한 여러 언론들의 의혹 제기가 어느 정도 사실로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자, 그리고 또 하나 한동훈 얘기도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남상권 변호사가. 이게 좀 놀라운데.
네.
네.
그래서 이제 시사인 기자가 이렇게 물어보죠. 이제 명태균, 결국은 이제 오세훈, 명태균이 주로 그 타깃인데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를 돕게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물었더니 김건희가 구속되면 한동훈이 무사할 것 같나? 우리는 한동훈을 한 방에 날릴 내용도 쥐고 있다는 것까지만 말하겠다.
아.
조선일보와의 싸움까지만 하고 그만두려 했는데 검찰이 하는 걸 보니 아직 멀었다. 준비하고 있다. 아, 이거 아주 뭐 굉장히 의미심장한 얘기, 무서운 얘기예요.
무서운 얘기인데 지금 저 얘기를 하는 이유는 한동훈을 저기다 끌어들인 이유는 한동훈이 지금 검찰을 움직일 수 있다라고 지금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 같죠.
그죠?
예.
그러니까 검찰이 지금 하는 짓이 아주 지금 마뜩치 않다 보니까 차라리 우리는 한동훈을 쳐가지고 검찰을 한번 움직여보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좀 보입니다.
그렇죠.
네.
결국 이제 오세훈과 이제 명태균을 날려서 한동훈의 대권 가드에 이 꽃길을 비단을 깔아주려고 하는 것이 검찰의 의도라고 하는 걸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한동훈의 의도가 제대로 뜻대로, 한동훈의 의도 뜻대로 관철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는 한동훈을 죽일 카드가 있다 라는 거예요.
제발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근데 지난번에도 그 누굽니까?
<laughs>
저기 저 김만배 윤석열 죽일 카드 있다고 한번 굉장히 허세를 좀 부렸는데, 네.
네. 네. 근데 그 김만배는 이제 자기들끼리 모여있는 가운데서 얘기를 한 거라서 저도 지금 계속 김만배를 가끔씩 제가 법원에서 만나면 계속 물어봅니다만은 지금은 그냥 계속 그냥 뭐 허세를 부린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고는 있어요.
뭐 계속 물어보잖아요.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남상권 변호사는 그럴 분은 아닌 것 같고 보여요.
허세는 아닌 것 같은데.
예.
왜냐하면 김만배는 자기가 처벌받지 않기 위해서 허세 떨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 그 밑에 수하들한테 야, 형 안 죽어.
예.
나는 윤석열이 약점을 쥐고 있어.
네.
걱정하지 마. 이 얘기를 하고 싶은 허세로 뭐 해석될 수도 있는 여지도 있어요.
그런 거죠.
근데 남상권 변호사가 굳이 그런 얘기할 필요 있을까?
네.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시사인 보도를 보고 도대체 남 변호사가 얘기한 한동훈 한 방에 보낼 카드란 게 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 차례 전화를 걸어가지고 어렵게 전화 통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죠. 남 변호사 통화를 했습니다.
예, 근데 워낙 바쁘신 분이라서 뭐 길게 통화는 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예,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네. 큰 이슈 세 가지를 한번 물어봤습니다.
네.
들어보시죠.
네, 여보세요?
네네, 변호사님. 예, 저기 그 지난번에 통화했었던 그 뉴탐사의 강진구 기자인데요.
네.
네네. 그 오늘 그 시사인 그 저 인터뷰 그 기사 그 오늘 저 예 그 나왔던데 그거 보셨죠?
예. 아니요, 못 봤습니다. 뭐, 보내주긴 막 하는 것 같은데, 예, 볼 시간이 없네요.
아, 그래요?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아, 예, 저도 뭐 워낙 뭐 좀 정신이 없으시다고 얘기 많이 전해 들었는데, 근데 어제 그 기사에서 제가 이제 좀 가장 관심이 가는 부분은 그 한동훈을 뭐 한 방에 보낼 카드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하신 부분이 있던데, 그게 뭐 일단 한동훈이 무슨 그 공천 개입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오세훈이나 홍준표하고 같이 그런 거에 연루됐다는 말씀은 아니신 것 같고요.
예, 예,
그죠? 예. 그래서 그 조선일보까지만 얘기를 하셨다고 하면서 한동훈 한 방에 보낼 카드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예, 그 부분하고 뭔가 관련이 있는 얘기 같으신데
예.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까?
다른 내용이, 예, 다른 내용입니다.
그거하고는 다른 겁니까?
예.
예.
다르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예측을 했던 게 한 방에 보낼 카드라고 얘기하는 게 결국 그 지금 조선일보가 어떻게 보면 그 용산과 거래를 했다는 거, 이거 사실 드러나면 조선일보가 사실상 언론사로서 굉장히 치명상을 입게 되겠죠.
네.
그런데 이 조선일보가 USB를 들고 용산을 압박하는 과정을 뭔가 한동훈하고 같이 공모를 한 게 아닌가. 저는 보통 이렇게 좀 전망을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또 남상권 변호사님이 오늘은 조선일보까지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결국 그 용산하고 그 딜 시도하는 게 한동훈, 조선일보가 한동훈하고 같이 그 뭔가 딜을 시도하는데 관여한 게 아닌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건 아니라고 일단 얘기를 하십니다.
네.
도대체 그 카드가 뭔지 좀 궁금하긴 한데.
아직은 뭐 비장의 무기다 보니까 또 명태균의 안위와 또 연결돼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제가 이제 조선일보 그 A 기자, 이제 김민서 기자에 대해서 한번 좀 물어봅니다.
네, 들어보시죠.
네. 근데 제가 이제 저기 취재를 해보니까 일단 조선일보 김민서 기자가 한동훈하고 가깝다는 얘기는 예, 들으셨죠?
아니요, 가깝다는 말을 못 들었습니다.
아, 그건 모르신 거예요?
가깝는가요?
매우 가깝죠. <laughs> 응?
그러면 그것도 또 문제가 되겠네.
네, 그래서 제가 김민서 기자한테 이제 두 가지를 물어봤는데 답변이 아직 없어요.
예.
제가 그 문자를 보냈는데
그 답변하면 죽어요.
답변하면 죽는다고요.
예.
<laughs> 아니 그래서 일단은 저기 한동훈하고 굉장히 특수관계 가깝다라고 하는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제가 질문했는데 일건데 답변이 없고,
그러면 오히려 뭐, 김건희가 뭐 개혁 관련해가지고 했을 때, 그 뭐이고, 그 내용이 있죠.
응?
그 김건희가 조선일보 폐간과 관련해가지고 자기들 말 듣게끔 하고, 그게 뭐 한동훈과 관련돼 있겠네요.
그랬죠. 예. <laughs> 그러니까 저희도 좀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명태균 씨가 주었던 그 USB를 한동훈하고 공유했냐 이렇게 이제 제가 물어봤거든요. 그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이 지금 없네요, 보니까. 그래서
답변하기 곤란하겠죠.
답변하기 곤란하겠죠. 그래서 어쨌든 뭐 그런 것들과 관련해서 조선일보뿐만 아니고 한동훈이도 사실은 제대로 답변을 좀 하기 어려운 뭐 그런 사정, 예?
그러겠죠. 예, 그렇겠죠. 뭐 그런 게 있겠죠. 그것까지는 저희들이 모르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남상권 전 변호사님이 워낙 바쁘시다 보니까 뭐 조선일보의 저 김민석 기자 웬만한 사람들 지금 다 알거든요. 한동훈하고 매우 가깝다는 걸 모르고 계셨더라고요, 보니까.
네. 모르더라고요. 네.
근데 <clears throat> 김민석 기자가 한동훈하고 가깝다라고 얘기를 해주니까 아, 그러면 뭐 USB 가지고 조선일보가 용산 그 압박 한 거에 한동훈 관련이 돼 있겠네라고.
지들 말, 네. 그러니까 그 지들이라는 그룹 안에 한동훈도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네. 근데 요거는 뭐 어디까지나 뭐,
네. 아니, 남상호 변호사 생각이니까. 네.
예, 그래서 이건 남 변호사님한테 피해가 가면 안 되니까. 남 변호사님 그냥 제가 이제 한동훈하고 가깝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러면 뭐 한동훈도 관련될 수 있겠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신 거고.
네네. 자기가, 네. 그럼 그렇겠네. 네. 네. 그런 거죠. 네.
근데 뭔지 모르지만 조선일보는 확실하게 그 명태균 씨가 입 한번 뻥끗하면 엄청난 후폭풍이 몰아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답변하면 죽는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죽는다. 아,
제가 뭘 좀 김민석 기자한테 뭘 물어봤다고 얘기했더니 뭘 물어봤냐고 물어보시지 않고 답변 못 할걸요.
답변 자체가 이미 치명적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답변하면 죽을 텐데 뭐 이렇게.
아, 뭘까?
아, 도대체 그 뭘 그렇게 가지고 있는지 참.
네. 네.
그리고 그 김건희가 조선일보를 폐간시킨 이유를 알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 발언을 했는지. 그죠? 그리고 한동훈을 이제 확실하게 보낼 카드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조선일보와 함께 용산을 압박한 그런 정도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하고 상관없이 다른 사안으로 한동훈을 한 방에 보낼 수 있다라는 거죠. 매우 궁금합니다. 뭔지.
자, 뭐 그리고 또 이제 <clears throat> 한동훈은 김건희가 구속되면 살아남지 못한다.
네. 네. 예, 아, 이 얘기도 참 상당히 의미심장했어요.
이것도 의미심장한데요. 김건희가 구속되면은 한동훈이 왜 살아남지 못하나?
네.
이 얘기를 남상권 변호사는 어떻게 설명하는지 들어보시죠.
네.
한동훈은 이미 그것으로도 끝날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김건희하고의 관계가
예. 예.
매끄럽지 못합니다.
네네네네.
그러면 김건희가 구속되면 살아남지 못해요.
네. 그렇죠. 뭐 김건희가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
예, 예.
한동훈이 대통령 되는 거 보고 있지는 않겠죠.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또 가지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음,
어쨌든 그 명태균 씨가 한동훈하고도 뭔가 그 저 뭐 접촉하거나 그런 적이 있습니까?
그런 건 없고, 예, 예.
그런 건 아니고 그렇지만 뭔가 한동훈 <laughs> 한동훈과 관련해서 뭔가 그 중요한 아킬레스건을 가지고 계시네요, 보니까. 그래서.
그건 김건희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웃으면 안 되는데.
예, 다 굉장히 선문답이라 가지고 우리가 정확하게 이제 그 내용을 알 수는 없습니다만 느낌은 있어요.
김건희가 가지고 있을 거라고 얘기가 저건 또 무슨 얘기인가요, 이게? 네. 뭡니까?
느낌은.
느낌 뭡니까? 저는 짐작이 안 갔는데.
자, 어쨌든 <laughs> 한동훈을 죽일 수 있는 한 방의 카드가 가지고 있다.
네. 뭘까? 네. 네.
그리고 김건희가 구속이 되면 한동훈은 죽는다.
그럼 김건희가 뭔가 그걸 터뜨린다는 건가요? 시한폭탄처럼?
그렇죠. 그러니까 김건희가 아마도 그 만약에 명태균 게이트가 수사가 돼서 구속이 되면 혼자 죽지는 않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결국 김건희를 구속시킨 것은 한동훈이 수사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검찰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김건희 입장에서 만약 본인이 명태균 게이트로 구속이 되면 이건 한동훈이 자기를 구속시킨 거로 볼 거고, 그러면 혼자 죽지 않고 반드시 한동훈을 죽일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뭔지는 인지는 모르겠는데 김건희가 한동훈을 죽일 수 있는 카드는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폰에, 문자, 어마어마하겠죠.
그렇죠.
네, 300개, 카톡, 뭐 이런 거.
네, 그런데
네.
그 중에 명태균 씨도 알고 있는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가지고 있는 것이 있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얘기를 종합해 보자면은 명태균 씨가 김건희 씨하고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내밀한 얘기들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아마 한동훈하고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아졌을 때도 명태균 씨하고 그 수시로 통화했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런 과정에서 김건희 씨가 명태균 씨한테 한동훈과 관련된 매우 치명적인 비밀이나 약점을 얘기를 해줬을 수가 있겠다 싶어요. 그리고 그런 김건희 씨의 얘기가 단순한 뜬소문이 아니고 매우 구체적인 증거가 뒷받침이 되는 얘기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한동훈을 한 방에 날릴 수 있는 아킬레스건을 본인이 가지고 있는데 그건 김건희도 가지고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또 좀 하죠.
네.
그래서 저는 명태균 씨가 그 한동훈을 날릴 수 있는 카드를 굉장히 제가 생각했던 건 좀 소박했던 것 같아요. 그냥 조선일보하고 함께 USB 가지고 용산을 흔들려고 했었던 거. 사실 그 정도만 가져도, 그 정도만 돼도 한동훈은 정치적인 치명상을 입지 않겠어요?
그렇죠.
검찰, 조선일보는 보도를 하지 않고 그걸 거래를 시도했던 거고, 한동훈은 검찰 수사 기밀을 가지고 용산을 압박하려고 했으니까 역시 그건 제가 보기에 정치적인, 조선일보나 한동훈이나 그것만으로도 정치적인 치명상을 입지 않겠나 봤는데, 지금 이 남상권 변호사가 얘기하는 건 그거 이상이에요, 지금. 그거 이상. 이제 이렇게 보자면, 지금 이제 검찰 내 지금 윤한 갈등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수사 주도권은 물론 얼마 전에 이제 심우정이 이제 윤석열 석방 지시를 하면서 검찰총장으로서의 힘을 보여주긴 했지만 여전히 명태균 수사라든지 아니면 지금 이 내란 수사의 주도권은 저는 한동훈계 검사들이 가지고 쥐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검사들이 김건희, 윤석열 확실하게 특히 김건희를 지금 죽이지 못하잖아요. 그 이유가 김건희를 구속하면 김건희 혼자 죽지 않을 거라고 하는 것. 그건 한동훈뿐만 아니고 아마 검찰 조직 전체가 쑥대밭을 만들 수 있는 김건희가 뭔가를 전 쥐고 있다. 그래서 검찰이 지금 김건희 쪽으로 수사를 못 들어가고, 왜 이 김성훈 경호처 차장에 대한 영장을 세 번씩이나 반려하면서 비화폰 서버가 압수된 걸 막으려고 했는지 부분도 이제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집니다, 지금. 그러니까 결국 한동훈 검찰 조직, 비롯한 검찰 조직과 김건희는 서로가 상대방을 죽일 수 있는 핵폭탄 하나씩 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김건희도 검찰도 다 싹 쓸어버리려면 제가 보기엔 특검밖에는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자.
한동훈이 계속 말이 왔다 갔다 하는 이유기도 하겠네요.
그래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오늘 뭔지 모르지만 남상권 변호사님이 저한테 뭐 시사인 보도 이상의 뭐 구체적인 걸 확인해 준 건 없는데 역시 전화 통화를 해보니까 느낌이 좀 와요.
네.
예.
말씀을 굉장히 아끼는 편이신 것 같아요.
예, 예.
변호사님 스타일이.
그렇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그때 제가 한동훈 만나서 조선일보 김민서 기자를 아냐고 물었을 때, 처음에 제가 이제 질문이 그거였잖아요.
네.
대표님이라고 했더니 굉장히 그윽하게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저도 좀 친근하게 물어봐서 그런지 그윽하게 이렇게 쳐다봤다가 조선일보 김민서 기자 했더니 획 또 고개를 돌리는데 이게 보통 그 아킬레스건이 아니겠다 싶은 느낌은 좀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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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진짜 이 무서운 흑막이 또 있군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거는 김민서라는 이름뿐만이 아니라 그냥 뉴탐사라고만 해도 그렇게 돌리긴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맞아요.
근데 제가 그때 뭐 소속은 따로 얘기를 안 하고
예.
네.
대표님 조선일보 김민서 기자 이렇게 바로 들어갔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조선일보 김민서 기자라고 생각할 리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고개를 획 돌렸다는 것은 조선일보 김민서 기자를 안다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다는 겁니다. 네.
자, 그래요.
누구요? 이렇게도 안 물어보고.
그러니까 대표님, 저 조선일보 김민서 기자입니다라고 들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쵸.
질문 자체를. 왜냐면 내가 바로 대표님 조선일보 김민서 기자 아시죠? 이렇게 물었단 말이에요.
그럼 보통 누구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내가 김민서 기자라고 이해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잘못 들으면은. 그런데 조선일보 김민서니까 고개 휙 돌리는데 이건 모를 리가 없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런 가운데서 오늘 그 한동훈이 윤석열 석방으로 제일 지금 정치적으로 공궁에 처한 이 한동훈이 CBS에 출연해가지고 김현정 쇼에 출연해서 이 윤석열과 관련한 본인의 복잡한 심경을 아주 피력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자, 요거죠.
네.
네.
네, 오늘 이제 언론에서는 뭐 한동훈이 나는 중도 보수 뭐 이 얘기를 제목으로 뽑았는데요. 저건 뭐 예, 저 의미가 없는 얘기고 저건 하나만한 얘기고 제가 좀 의미 있게 본 데는 요거예요.
네.
대통령을 만나서 얘기해 볼 생각이 있냐는 질문에 저는 언젠가 때가 되면 대통령을 뵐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는 질문.
그 정도로 말씀드린다.
아.
그는 언젠가가 언제냐는 질문에 그게 뭐 그렇게 그런 시기 중심으로 얘기할 문제는 아닌 것 같다 하고 말을 아꼈다.
시기는 모르지만 뭐 뵐 기회가, 저건 독대 얘기 때부터 계속 윤석열을 만나자는 얘기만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아, 뵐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이거는 뵙기가 어렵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네.
네.
이게 그냥 뭐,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얘기인데, 지금 방금 전에 남상권 변호사가 했던 김건희와 한동훈은 서로가 서로를 죽일 수 있는 핵폭탄을 쥐고 있다라고 하는 맥락 속에서 이 발언을 보면 그냥 심상치 않게 들려요.
아, 그
<laughs> 네.
<laughs> 핵 협상을, 예, 핵 협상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자리.
결과적으로 한동훈 입장에서는 본인이 다음에 정권을 잡아야 자기도 그렇고 형수님도 그렇고 그 비밀들을 영원히 묻어둘 수 있다.
네. 둘 다 산다. 아,
그래서 자기가 아마 정권을 잡고 난 이후에 한번 찾아가서 이제 제가 정권을 잡았으니까 이제 저를 그만 이제 노여워하시고 제가 형수님은 영원히 비밀로 지켜드릴 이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닐까.
네. 비밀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의미심장한데 사실 기자들이 이런 한동훈의 이런 얘기를 좀 귀담아 듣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냥 이렇게 그냥 치기만 한 것 같아요.
네. 네.
자, 오늘 한동훈은 부산에 있었죠?
네, 부산 북콘서트.
부산에 갔습니다.
이제 지방, 아마 북콘서트가 이제 지방 투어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부산에 오늘 갔는데, 한동훈이 부산에 내려가서 북콘서트 한다는 얘기를 듣고 극우 세력들 단톡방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어떤 얘기요?
그래서 한동훈이 북콘서트 하는 걸 그냥 두고 볼 수 없다.
예.
우리가 그 현장에 가서 반대 집회를 하자.
고춧가루를 좀 뿌리자.
예.
아, 그렇군요.
예.